오.
좋지?
또 니 먹고 싶을 때 볼라고.
어.
<laughs>
<laughs> 맞아.
야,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해?
맞지? 꽤 괜찮지? 이 맛이지?
응.
응.
야, 진짜 이거 사길 잘했다.
응. 오, 그래?
응.
거짓말이잖아. <laughs> 생각 짙어져.
응.
음. 와.
왜 이거는
응.
이 생크림이 진짜 맛있어.
어, 진짜. 아니, 내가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그 뭐냐, 그 그릭 요거트 연세 크림빵이랑 귤을 사서 섞어 먹어봤거든?
음.
이 맛 안 나.
장난 아니야?
절대 이 맛 안 나. 짙어져.
음.
미치겠다. 개맛있다. 음!
음. 귤은 좀 치워야겠다.
음. 음. 와. 음. 음. 개맛있네.
진짜 미쳤는데?
맞지?
야, 이거 진짜 잘했다.
맞나? 응, 다행이다. 진짜 개맛있긴 해. 오, 오씨. 응.
근데 이거 안 판다더니 왜 파는 거야?
그니까. 음. 음.
음.
음. 우와. 나 요새 완전 이 노래 빠졌잖아. 왜 그랬어? 음.
음.
아, 개맛있다.
미친 것이야.
맞지?
응.
음. 존맛이야. 음. 이제.